저쪽을 보면서 할까? 어, 그래야. 여기 성당을 보면서 좀 회개 좀 해야, 이 개놈의 새끼들아. 아유. 이게 중국의 중, 이게 중앙은행의 역사가 더러워요, 좀. 어. 어, 태생 자체부터 굉장히 지저분해. 우리나라는, 우리나라도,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게 잘 잡혔어, 이게. 나 초기부터. 왜 함부로 찍어내면 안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. 근데 중국 쪽에서는 어떻게 하냐? 개판이야, 이게. 이제 장개석 때 어떻게 해요? 그 장개석 거였어요, 그게. 중국, 저기, 저기 중국 인민, 그, 저기 중앙은행이 누구 거야? 장개석 거였어요, 이게. 그럼 장개석이 까라면 까라는 대로 다 했던 거야. 그럼 누가 관리, 그 관리를 누구한테 시킨 거야? 자기 처갓집, 그의 그 처형한테, 처형 집안한테 시킨 거야, 그거를. 그럼 지가 찍으라면 어때? 지가 찍어서 막 여기저기다 막, 막 지, 지 꼴리는 데 썼어요, 장개석이 실질적으로. 그래서 망한 거야. 어떻게 백분의 일도 안 되는 병력한테 그냥 순식간에 밀려버리죠. 그것 때문에 그래. 지금은, 지금은 어때? 지금도 똑같아. 중국이 중앙은행이 개판이야. 얘네들이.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. 지금 누가 그 주, 중앙은행 그, 그 돈 누가 써요? 그거 저기 공산당 애들이 그냥 막 찍어가지고 지들이 써요, 그냥. 지 꼴리는 대로 쓰고, 지들, 그리고 그 찍어낸 돈은 어떻게 돼요? 지 손주들한테 아가리에다 다 넣어줘. 상속을 해. 이게 중국 공산당 애들이야, 이게. 이, 이거, 이거 진짜로, 이거 개그야, 이거는. 저 양반도 누구지? 왜 저기서 왜 깔깔거리고 있지? 내, 내 강의 듣네? 하여튼 그래요. 이게 주, 중국 공, 우리나라도 비리가 심하잖아. 중국은 더 심해. 얘네들은 어떻게 해? 중앙에서 돈 찍으면 지들 호주머니에 넣어버려, 다. 어, 진짜 그래, 걔네들. 그리고 나중에 그 돈을 갖다 어때? 지 손주나 증손주한테 다 상속을 해. 이게 중국의 이게 중앙은행이야, 이게. 이게 뭐 하는 짓이야, 이거. 명색이 공산당들이. 공산당들이 어떻게 돼요? 저기 어떻게 해요? 인민을 위해서 봉사할 생각을 해야지. 이것들이 어떻게 해요? 나라의 돈을, 나라의 돈을 갖다 다 빼돌릴 생각밖에 안 해. 그럼 나중에 그거 다 누가 갚아야 돼? 백성들, 국민, 인민들이 갚아야 돼. 중국 인민들이 갚아야 돼. 그거. 빼돌린 돈. 이게 중국의 이게 중앙은행 역사가 개판이야.
그나마 예전 모택동 때는 좀 그걸 했어요. 왜 모택동이 초기에 그거를 이게, 이게, 이게 중앙은행을 함부로 그걸 갖다가 저기 그 발행을 못 해할 거예요, 모택동이. 근데 나중에 그 국책 사업 한다고 무슨 조선소 짓는다 뭐 한다고 그거 했다가 그 돈 다 날려먹었어. <laughs> 참고적으로 국책 사업 한다고 돈 찍어내가지고 어떻게 돼요? 예전에 국책 사업 한다고 뭐 철 저기 그 제 뭐 철공 제련소 만든다고 어떻게 그때 다 날려먹었어, 그 돈을. 근데 개인적으로 착복은 안 했어, 얘들은. 근데 그때 다 날려먹었어. 개판이야. 중국의 중앙은행 역사가 개판이야. 원래 그렇게 하면 안 돼. 그러면 어떻게 나중에 다 그 저기 그 화폐가 다 휴지조각 돼. 중국 화폐는 전 세계적으로 어떻게 돼요? 어, 인정을 안 해주세요. 예전에는. 개혁개방하기 이전에는 예전에 정확히 따지면 공산국가에서 발행한 화폐는 다 휴지조각이야. 아, 인정을 안 해줬어요. 아, 다 비슷해. 공산국가가 되면 옛날 소련하고 비슷해. 돈 막 찍어서 어떻게 돼? 그냥 써. 그 군, 군비나 국책사업에 써. 그러면 어떻게 나중에 그거 다 어떻게 돼요? 어. <laughs> 그 국민이 다 갚아야 하는 돈이야, 어차피. 이게 중국이 중앙은행이 개판이야, 이것도. 지금 중국 공산당도 개판이고, 그러니까 장개석부터 더 그 저기 자본주의의 그, 그 뭐냐 그 시스템을 받아들이면 국가 차원에서는 중앙은행을 먼저 관리를 잘해야 돼, 그거 만들 때. 근데 청나라 때는 없어. 그게 근데 장개석 때 어떻게냐, 이 새끼가 지 개인 금고로 만들어 버렸어. 중앙 미, 저기 중국 중앙은행을. 그러니까 비리의 온상이 돼버린 거야, 그 당시에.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? 어, 나라가 망한 거야. 실제로 망했어. 망한 상태에서 어떻게 해요? 저기 그 사천성에 있던 공산당, 저 게르, 공산군 애들이 게릴라전을 어때요? 치고 들어오니까 저기 중국 국군 애들이 다 도망간 거야. 개판인 거야, 그냥. 상황이. 왜 이게 장개석 때문에 그래. 장개석이 나라를 갖다 어때? 어, 망쳤어. 그러니까 나중에 대만으로 쫓겨났는데 뒤늦게 어떻게 비리 척결 뭐 그, 그걸 해. 이제 이미 때는 늦었어, 그거. 장개석이 죽고 어떻게 되냐? 여, 여기 어떻게 해요? 어, 저기 대한민국의 최학수로 이 양반이 나보다 한 살인가 칠, 이, 이 양반 칠십오 년생인가 칠십사 년생인가 그럴 거야 아마. 어, 그때 태어난 거야, 그 당시 죽고. 어차피 죽으면 그 지 돈 아니야, 그거. 죽으면 지 돈도 아니고 뻔히 알면서 왜 그, 그 지랄 하고 다녀. 이게 이제 군부 독재 국가에서는 이게 흔하게 일어나는 그 일이에요. 이게 좀 이런 말은 그런데. 군부 독재 국가 되면 군발의 애들이 중앙은행이 그냥 황금알을 나는 거위로 착각을 해. 그럼 어떻게 막 찍어서 지들 후주머니에다 다 쳐집어도. 원래 그래. 군발이 생리가 다 그래.
어, 그러면 그 당시에도 장개석도 뭐 얘도 군발이야. 군권을 해가지고 어떻게 통수권을 갖다가 쥐네요. 거의 얘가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저기 뭐 손, 손권인가 손, 손문인가 이 양반이 뭐 자기 후계자로 했다는데 거의 반강제적으로 뺏긴 거예요, 그 당시에. 손권인가 손문 있죠. 그때 군, 군권을 누가 갖고 있었냐? 장개석이 갖고 있었던 거야. 그러니까 장개석이 군권을 해가지고 어떻게 다 뺏은 거야, 그 당시에. 제가 알기로는 손문 쪽 이쪽 세력들 갖다가 다 죽였어요, 대부분. 이게 교과서에는 그렇게 안 가르칠 거야. 장개석이 다 죽여. 옛날 손문 쪽 그 측근들이 있어요, 다 그 최초의 그 중국의 근대화 국가를 손문인가 손권인가? 어, 그, 그 양반 이제 이름이 모르겠어 잘. 하여튼 그 양반이 그거를 갖다 열어. 근데 이 양반은 좀 약간 우리나라 따지면 독립투사 같은 그런 성향이야. 군대를 다룰 수 있는 성향이 좀 안 돼, 이게. 그러니까 나중에 군권을 장개석이 갖고 있으니까 군, 군권을 이용해가지고 다 어떻게 다 죽여버린 거야, 그 당시에. 그리고 어떻게 돼요? 어, 장개석이 딱 잡은 거야, 그 당시에. 그러다가 이제 이 차 세대까지 이제 일어나고 뭐 그냥 개판으로 된 거야, 그 당시에. 자, 왜 그냐? 그 장개석에서 설명할게요. 장개석 때문에 중국이 망했어. 이 새끼 어떻게 해요? 중앙은행도 다 지 거라고 어떻게 해요? 지 개인 금고였어요, 중앙은행이. 지 꼴리는 대로 막 찍고 그랬어. 자, 원래 그러면 안 돼. 그렇게 하면 어떻게 나라가 망해. 그래서 나라가 망한 거야, 그 당시에. 그 백분의 일도 안 되는 병력한테 순식간에 밀린 건 어때요? 나라가 그만큼 썩었다는 거야. 망하기 직전이었던 거야, 그게. 자, 부패를 하면 나라는 망하게 돼 있어.